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월인석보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점만 있는 이 표기를 아래아로 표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아래아난 이 여탄자 중성하니라, 이 중은 가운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아난 이 탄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 구절을 풀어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이 있는 이 아래아를 이렇게 이 탄자로 이제 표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한자에 탄이 있고 이 표기 오른쪽에 있는 이 표기가 이제 이 동국정운 표기가 똑같습니다. 그래서 눈여겨봐 주시고요. 이 탄자의 가운데, 여기 중성이니까 이 가운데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아래아난 여탄자 중성하니라라고 되어 있고요. 이 지금은 이제 중이지만 이렇게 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중은 가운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아난 이 탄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라고 이렇게 풀어준 겁니다. 그래서 읽기만 해도 뜻이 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탄자에, 여기 탄자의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. 그래서 여기 가운데 탄자의 가운데에 있는 이 점과 여기 아래의 점이 똑같다는 걸 이제 우리가 읽어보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의는 여즉자 이 중성하니라라고 했습니다. 중성하니라라고 되어 있고요. 이 의는 즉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즉자, 여기 있는 이 즉자 한자라고 즉이고 여기 이제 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즉자의 가운데 여기를 말하는 거겠죠. 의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한자로면 이렇게 이제 중형이 되는 것이고 또 이렇게 풀어주면은 의는 즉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독특한 이런 이제 표기들은 또 실담자에서도 이 모음에 이제 나오는 이 별마, 이 마다를 설명할 때 이 발음이 정확하게 이제 일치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약간 좀 체계가 좀 다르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실담자에서는 이 장단의 법칙이 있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우리 말에서는 장단의 표시를 따로 해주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이 또 여러 가지 음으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아로도 발음이 되기도 하고 또 으로도 발음이 되기도 하고 또 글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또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독특한 이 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실담자에서도 이제 중요한 이 아를 이제 염두에 둘 때 이 아가 있겠습니다만은 좀 이 아무래도 좀 장음의 아에 가깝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게 장음의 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교해서 좀 설명을 했습니다. 정확하게 일치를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의는 또 실담자에서 이런 발음이 또 잘 표기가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우리 음가의 좀 독특한 이런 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실담자와 우리 이제 한글이 정확하게 이제 일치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이 비교해 볼 수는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제 한글은 또 한글로 썼을 때 아름다운 것이고 또 실담자는 또 실담자로 썼을 때 또 아름다운 것입니다. 그래서 각 문자마다 독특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난 여침자 이 중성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난 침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침자에 이 중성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 침자에 여기 침자에 한자로는 이 중성이고 또 우리말의 표기로는 이렇게 가운데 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소리에서 이난 이셔 침자 중성하니라 이난 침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 발음이 또 상당히 또 중요하죠. 그리고 실담자에서는 이제 단독으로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는 상당히 중요한 글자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글자와 이제 결합일 때는 왼쪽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 표기로 표기가 되는 상당히 좀 독특한 표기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따로 장음의 이제 규칙이 없습니다만은 또 실담자에서는 장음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가 장음의 이는 이렇게 글자가 결합이 될 때는 오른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 오난 여 홍자 중성 중성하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난 이렇게 홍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홍자의 히읗이 두 개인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홍자의 여기 가운데 소리가 여기겠죠. 그래서 중성이니까 여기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여기 홍자의 이 가운데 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난 여 홍자 중성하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. 오난 홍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실담자에서는 이제 기본의 단음의 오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. 그리고 글자가 이제 이 결합이 될 때는 왼쪽에 이렇게 단음의 A의 표기와 오른쪽에 이렇게 장음의 아의 표시, 장음의 아의 표기를 이렇게 해주어서 이 오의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아난 여 땀자 중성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난 땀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땀자에 여기 저 중성이니까 여기를 말하는 것이고요. 땀자에 이렇게 가운데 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말인데 이제 풀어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자, 기본의 아자는 이제 이렇게 써집니다. 그리고 이 자음에서는 이제 실담자에서는 아자가 그 소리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장음의 이제 아를 표기할 때는 이제 글자에서 결합이 될 때 오른쪽 위에다가 이렇게 장음의 아를 표기해 주는 게 또 실담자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 우리말에서는 이제 그런 장단의 이제 법칙이 따로 글자에서는 표기가 되지 않다 보니까 좀 그 점이 좀 어렵습니다만, 이제 예전에 따로 이제 한자에서는 점을 이렇게 찍어주는 방식으로 이 소리의 이제 고저 장단 고저를 나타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법칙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좀 더 그런 걸 설명하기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우는 이렇게 이 우는 여군자 중성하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우는 여군자 중성하니라라고 되어 있고요. 우는 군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군자를 써주고 이렇게 가운데에 이 중성이라고 표기되어 있고, 우리말에서는 이렇게 군자를 써주고 가운데 소리라고 똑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실담자에서는 이제 우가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. 그리고 이 글자가 이제 결합이 될 때는 이제 아래쪽에, 글자 아래쪽에서 이런 식으로도 결합이 되기도 하고 또 이런 식으로도 결합이 됩니다. 우의 결합이 법칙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그리고 장음이 될 때는 여기다가 이렇게 장음에 표기를 해주는 게 또 이렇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글자를 비교해서 공부하시면 좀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자, 다음으로 어는 여업자 중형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는 업자 가운데 소리 같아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업자의 가운데 소리 이렇게 중형이 되는 것이고요. 이 업자의 이렇게 업자의 가운데 소리라고 이렇게 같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는 따로 이제 실담자에서 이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발음이 좀 드문 발음이 되겠고요. 이 후대 이제 작품들을 보면은 이 만주 문자와 이 몽골 문자를 이렇게 이제 발음을 이제 써줄 때 이 실담자의 그 A의 그 법칙에 A의 발음, 이 A를 알파벳으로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A의 발음을 써줄 때 따로 이제 몽골 발음과 이 만주 발음에는 이 발음의 표기는 이제 어를 발음을 표기합니다. 그래서 어의 발음의 글자인데 그냥 A로 이렇게 표기를 해줍니다. 그래서 통상 우리도 여기에 마찬가지로 이 A를 가지고 이렇게 어를 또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발음이 이렇게 두 가지 발음으로 이제 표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실담자 발음에서는 이렇게 써지는 A인데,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만주 문자나 몽골 문자에서는 A 발음이 따로 있습니다만 이제 어의 발음의 글자를 가지고 이 또 A의 발음을 또 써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상호 이 변동이 되게 이렇게 좀 사용을 했다는 그 글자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어는 우리 문자에도 있고 또 만주 문자에도 있고 몽골 문자도 있다는 걸 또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또 그런 작품을 써놓은 이 사차벽 대장전주를 보면은 또 확연하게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